청년들이 깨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청년을 살리는 청년 최예진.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북핵 위기로 하루하루 사는 것이 살얼음 밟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북한의 생화학 무기로 국민들의 불안감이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북한이 ICBM에 탄저균을 탑재하는 실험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탄저균뿐만 아니라 페스트, 천연두 등 약 13가지의 다양한 생화학 무기 5,000톤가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탄저균은 매우 치명적이지만 국내에선 허가받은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습니다. 탄저균은 건장한 남성 100kg 정도가 떨어지면은 여기 인천 전 인구가 사망하는 파괴력을 지니고 있어 핵무기만큼 무서운 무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최근 미국 MBC 인터뷰 방송에서 북한의 존재로 인해 불안감이 있거나 안전에 침해를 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북핵 관련 대피 훈련에 대해서 정부가 나서서 위험을 조장할 수 있다면서 국민을 위한 대피를 마련하고 있지 않습니다. 문재인은 천하태평인 척하지만 뒤에서는 비밀리에 국민 몰래 자신들과 청와대 직원만 쓸 탄저균 백신을 구입하였습니다. 항상 사람이 먼저다 라고 했던 문재인은 국민들 몰래 국민들에게는 전쟁이 없다고 안심시키고 탄저균 백신을 도입하였습니다. 이게 국민을 위한 대통령입니까? 문재인은 진짜 대통령입니까? 가짜 대통령입니까? 가짜 대통령입니다! 가짜 대통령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거짓말 대통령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논란이 커지자 문재인 정부는 전 정권 탓을 했습니다. 자신들이 보기에 적폐스러우면은 철회를 하면 될 것을 특례까지 적용하여 수입하였습니다. 건설 중이던 신고리 원전은 중단시켰으면서 탄저균 백신 구입 철회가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문재인이 좋아하던 공론화위원회에 붙여서 온 국민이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과 청와대 직원만 탄저균 백신 접종할 수 있는 게 이게 나라입니까? 국민의 세금은 북한에 퍼주고 선심 쓰듯 포퓰리즘 정책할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을 위해 탄저균 백신 구입할 때 사용하는 것 아닙니까? 명절 기간길에 국민들에게 손 흔들어주고 충북 제천 화재 사고에서 쇼하는 것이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는 것입니까? 국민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된다더니 소통이 아닌 보여주기 쇼만 하는 쇼통 대통령 아닙니까? 보여주기 쇼만 하는 쇼통 대통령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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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은 나 몰라라 하고 자기들만 살려고 했던 문재인은 탄핵감이다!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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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네, 감사합니다.